우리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어 직각삼각형 말고 다른 걸로 그릴까? 네, 이렇게 있어요. 어, 이 삼각형 넓이가 오십이야. 이, 이, 여기 삼각형 넓이가. 근데 내가 딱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삼 대 이라는 길이비를 가졌어. 그러면 높이는 어때요? 여기 삼각형하고 여기 삼각형의 높이는 똑같아야 돼요. 그치? 맞죠? 밑변이, 밑변이 여기니까. 그치? 그래서 이 밑변의 길이비만큼 넓이를 가져가야 돼. 비를. 그치? 비례 배분. 초등학교 육 학년 때. 자, 오십을 얼마? 전체가 오분의 얘는 삼만큼 가져야 돼. 오분의 삼만큼. 그래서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는 이십이 되는 거죠. 그쵸? 이 원리죠. 자, 그래서 이 원리를 적용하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지금 어, 얼마라고 돼 있니? 에이비씨가 백이네, 지금. 이만큼의 넓이가 지금 현재 백이야. 어, 여기가 백인데, 어, 누구? 요게 삼 대 일이야. 이만큼이 얼마야? 삼 대 일이라고 지금. 삼 대 일이라고. 아, 그럼 여기가 삼 대 일이니까 전체가 사지. 근데 여기는 그러면 사분의 일만큼 가져야 돼. 어디가? 여기가. 여기가 백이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. 그러면 사, 이, 팔. 이십오만큼 가져야겠네. 여기의 넓이가 이십오야, 지금. 그쵸? 자, 이만큼의 넓이가 딴 데는 필요 없어, 이제. 딴 데는 필요 없어. 여기의 넓이가 이십오야. 그런데 그리고 나서 뭐라고? 여기의 넓이가 에이이라는 길이하고 이씨라는 길이가 삼 대 이야. 그러면 여기는 전체 오분의 삼만큼 가져야 된다고 지금. 그치? 아, 이십오를 얼마? 오분의 삼만큼. 오, 오, 이십오. 그래서 십오 제곱센티미터다. 여기가.